아, 여기는 인천입니다. 점심시간에 걸려서 시간이 한, 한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네요. 쉬면서 어, 유튜브를 만듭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의 에, 오십삼 일이니까 어, 지혜로운 아들의 아비의 훈계를 들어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 이르리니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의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 참 우리나라가 경제는 일류고 참 국민성은 많이 좋아지는데 정치가, 정치 국회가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나 나 요즘 봤을 때 제가 조정훈이라는 이, 에, 에, 젊은 뭐 사십 대의 이 국회의원, 에, 민주당의 그 비례대표로 되었지만 자기는 들어가면 생각과 이 방향이 틀리면은 탈당하겠다고 비례대표를 탈당해가지고 지금 독립당으로 있어요. 참 그분의 유튜브를 듣고 티비 아나운서들과 하는 거 보니까 참 진짜 국회의원, 귀한 국회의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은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세계 온 곳에 이제 그 은행 이런 문제로 이렇게 온 나라를 다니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민주당의 그 비례대표로 받았지만 탈당을 해가지고 이제 홀로 서기를 하고 있어요. 진짜, 진짜 귀한 정치인입니다. 앞으로 한국은 이런, 어, 정치인들이 많이 나왔을 때, 어, 진짜 그야말로 꾸중물똥 같은 똥통 같은 그 국회가 바르게 설 것 같아요. 뭐 어느 당 어느 당 할 거 아니지만 참 민주당 지금 완전히 완전히 뭐 그 사법 처리 대상 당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어, 민주당에 있다가, 어, 민주당의 문재인, 어, 문재인 대통령한테 추천을 받은 이 사람이, 어, 상고를 졸업하고 삼성에 들어가서 참 이 위에 간부까지 올라가 삼십 년 이상을 삼성에 몸, 몸담고 있다가 아주 귀한 사람이라 해서 이 민주당에 스카웃되어서 그 광주 지역의 국회의원 이제 두 번째 팔 년째 하고 있는데, 이분도 또 이제 민주당에서 제명당했어요. 왜냐, 그 뭐 이렇게 음, 검수완박 이런 거 했을 때 쪼목쪼목 자기가 다 읽어보니까 이것은 칠십 년에 걸쳐서 만들어진 이런 법을 졸속으로 그냥 며칠 만에 뚝딱 해가지고 그냥 어, 다수의 당이 그냥 처리해버리고, 이것은 자기가 음, 자기를 버리더라도 용납할 수 없어서 그에 반대했고, 또 책을 이제 소신껏 썼는데 그걸 읽어보고 자기들하고 안 맞는다고 어, 탈당을 시켰어요. 이분도 홀로서기라는 참 대한민국의 귀한 여성입니다. 그래서 삼성에서도 이제 삼성도 보면은 어, 애기 낳고 이러면은 무조건 나와야 된대. 실력이 있어도 여자들은 어, 간부에 못 들어가는데, 어, 이분이 음, 일 차 필기 시험에는 이제 그, 음, 그 뭐야, 음, 승진을 하려면 시험을 치는데 필기에는 합격했대요. 그 두 번 면접이 있는데 첫 번째 면접에서, 어, 면접에서 떨어뜨린다는 거예요. 그 거의 다 지금까지 그 갈래로 여자가 승진한 일은 없는데, 이 사람이 어차피 안 될 줄 알고 두 번째가 자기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예, 음, 나는 삼성을 삼십 년 이렇게, 음, 여고를 졸업하고 이렇게 열심히 해왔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낳았다는 이유로, 여자를 낳, 여자인 이유로, 예, 승진해서 탈락시킨다면은 저는 이 삼성을 버릴 겁니다 하고, 뭐 면접도 하지 말으라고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 딱 나왔는데, 그 면접관들이 아, 그냥, 음, 이제 변했다는 거죠. 승진을 시켜준 거예요. 더불어 이제 그 같이, 에, 본 다른 여자분들도 승진을 했다는 거죠. 내가 지금 귀한, 진짜 귀한 이 국회의원은 이제 딱 둘이 봅니다. 이런 국회의원들이 하나 둘 더 많을 때 대한민국 정치가 바뀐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박수를 보냅니다. 저도 그렇게 살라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어, 아니면은 저는, 아니 반대를 위한 반대가 아니라, 아니면 저는 뭐 할 말 다 하고 교회를 떠나더라도 합니다. 그래서 아닌데 거기 굳이 붙어서 그 설교를 듣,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교회를 몇 군데 옮겼습니다. 음, 사랑으로 기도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매일 사랑의 기도를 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으로 용서를 하지 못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산상수훈의 말씀, 말씀, 즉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을 매일 읽으며 회개 기도를 하던 때였습니다. 절대 미워하면서 기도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누구를 미워할 수 없습니다. 사랑으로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관하여, 음, 관여하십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과 강을, 감화를 주신 바는 내가 사랑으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의 문제에 개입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탄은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최근 큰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사랑으로 기도했더니 주님께서 응답을 주셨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으로 사탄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미워하는 마음에 함께 할, 할 수가 없습니다. 응답받기 원한다면 사랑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의 기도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렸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원수된 자를 사랑하고 그를 축복되게 빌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이 땅에서 장수하고 복을 받는다는 거죠. 음, 우리는 늘 평안한 삶 살, 살기를 바라고 꿈꿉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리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험한 풍랑 같은 이 세상 한가운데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데 필요한 덕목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에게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평안을 누리기 위해 온유와 겸손을 잘 배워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 개념을 정리하면 온유가 사람들과 관계의 평안을 찾는 핵심 키워드이며 겸손은 하나님과 관계의 평안을 얻는 핵심입니다. 두 가지 요소가 우리 안에 갖춰질 때 우리 마음의 쉼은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온유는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내 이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삶이 평안하지 않는 이유 중 많은 부분은 내 가족과 이웃들, 타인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에도 온유한 사람은 한없이 연약하고 부족한 내가 하나님께 용납, 용납받을 감사한 마음으로 타인을 용납하며 화합하며 살아갑니다. 온유는 약하거나 비겁한 사람들의 변명이 아닙니다. 온유는 십자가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내가 그 사랑을 전가할 대상인 내 주위 사람들을 포용하고 이해해주며 사랑하는 것입니다. 온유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를 참된 평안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또한 겸손은 내 삶의 계획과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온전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초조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이 시기를 졸업하고 청소년기를 지나 청년기로 접어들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그동안 대, 대단해 보였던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부족하고 작고 연약하다는 것이, 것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게다가 나처럼 부족하고 허물 많은 존재를 나무라거나 거부하지 않으시고 온전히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겸손을 내 마음에 품을 때 우리는, 우리 마음은 비로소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한 바 있으며, 우리도 예수님의 온유한 겸손한 마음을 배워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가정이 됩시다. 하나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온전히 사랑하고 사랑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정치가, 정치인들이 바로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이 땅 백성들을 살피며 불의에 저항하는 국회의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공산국가들 아주 악한 짓들 합니다. 아, 푸틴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고 학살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는 걸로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평화, 평, 어, 마음을 평화로운 마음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